배추는 이제 겉절이니까 큼직큼직하게 이렇게 해서 그냥 큼직큼직하게 이렇게 썰면 돼요. 썰어 놓은 배추를 1시간 소금에 절여서, 소금은 종이컵으로 한 분량, 하나 분량, 그리고 두 번 씻어서 1시간 이제 물기 빼놓은 배추. 양념에는 먼저 고춧가루, 홍고추 갈아 놓은 거 반 컵 넣고, 새우젓 넣고, 그다음에 멸치액젓, 그다음에 마늘, 다진 마늘 2스푼, 그다음에 생강 다져 놓은 거 반 스푼이에요. 반 스푼. 밀가루 풀, 이거 종이컵으로 반 개 분량. 자, 이제 배추 버무릴게요.
네.
자, 이렇게 하면 전라도식 맛있는 겉절이 김치 완성.